어, 자유한국당은 장제원 의원에 이어 송언석 의원의 이해충돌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하지 말고 엄정하게 조사해서 공당으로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자유한국당 장제원 의원에 이어 송언석 의원도 이해충돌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에 대해 자유한국당은 침묵으로 일관하지 말고 엄정하게 조사하여 공당으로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송언석 의원이 제이의 대전역으로 만들겠다며 남부 내륙철도 사업을 추진한 김천역 바로 앞에 송 의원 가족과 함께 사 층 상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며, 또한 국회의원 재직 시절뿐만 아니라 기획재정부 차관 시절에도 강하게 추-, 주장했던 김천 거창 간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과 관련해 국도가 지나가는 일대에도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 보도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앞서 자유한국당 장제원 의원도 지난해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한국당 간사로 활동하면서 교육부가 지정하는 역량강화대학에 지원하는 예산을 확충하라고 강조했으며, 실제 지난해 팔월 역량강화대학 서른 곳에 장 의원의 어, 형이 총장으로 있는 동서대도 포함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와 같은 소속 의원들의 이해충돌에 대한 문제제기에 대해 자유한국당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장제원 의원과 송언석 의원의 이해충돌에 대해서 엄중하게 진상조사하고 진상을 조사하며 그 결과에 따라 공당으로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또한 이번 기회에 필요하다면 국회의원의 이해충돌 여부에 대한 전수조사와 그 기준을, 어, 마련하는 데 여야가 함께 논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